안녕하세요, 뮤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짜잔! 건담인데요. 오늘 제가 이걸 조립해 볼 거예요. 제가 사실 건담을 좋아하긴 하는데 한 번도 조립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에서 가장 쉬운 걸로 준비는 해줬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음, 일단은 모델은 알엑스 칠십팔 건담이고요. 건담은 역시 퍼스트 건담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이제 언박싱을 해볼게요. 오. 하나, 둘, 셋, 네 개랑 스티커. 귀엽다. 이거 설명서가 있어요. 이렇게 색이 알록달록한 거를 그 시스템 인젝션이라고 하는데, 네, 이쁘죠? 이제 제가 오늘 이걸 다 조립을 해볼게요. 너무 어려운데? 여기서는 body부터 만들어 보라 그러는데 저는 머리가 제일 간단해 보이니까 머리부터 만들어 볼게요. 이게 머리인 것 같고 이제 이 니퍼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키마스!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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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뭘 잘라보지? 이거 잘라볼게요. 하나, 둘, 이차. 됐다. 여기 이 부분 보이세요? 이런 부분을 깔끔하게 해줘야지 예쁜 건담이 완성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다듬어 볼게요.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하고 네. 여기 이 부분들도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됐어요. 얼굴 부분을 다 제가 잘랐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조립을 해볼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여기 눈에다가 스티커를 붙일게요.
잘 붙여야 되는데. 네, 붙였어요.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안, 아, 됐다. 그다음에 아, 이게 약간 빡빡하네요. 됐다. 이거를 아, 이거구나. 이렇게 하고 짜잔! 뿔을 한번 붙여볼게요. 짠! 머리 완성! 이제 이만큼 만들었고요. 제가 이제 합체를 시켜볼게요. 자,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머리. 오, 잘 돌. 이차 됐다. 자, 네, 이제 건프라가 다 완성됐어요. 어? <laughs> 뭐야 이게? 잠깐만요. 다리도 움직이고. 빵이 빵이야. 귀엽죠? 제가 처음으로 만든 건프라예요. 이제 저는 이걸 다 만들어 봤으니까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갈게요. 안녕. 으차. 아, 아, 다리 아파. 아. 되나요?